셀럽스 토킹미러 초대장을 전해주러 왔어.
아, 이거예요? 초대장?
토킹미러의 주인공, 영원한 뷰티 고수 변정수.
아, 진짜. 배우 변정수, 토킹미러가 당신을 초대합니다. 당신의 화장대를 가져오시오. 화장대가 그 토미가 화장대 아니에요? 어? 나보고 오라고? 저희 집 화장대는 붙박이기 때문에 못 가져가요. 그러니까 저기 토미가 대신 우리 집에 오는 걸로. 내가, 내가 초대할게요. 음, 그게 낫겠다. 자, 내가 당신을 초대할게요. <laughs> 꼭 오셔야 돼요. 알았죠? 안녕. 우리 집에 초대할게. 오빠 안녕? <laughs> 우리 집 강아지인데. 자, 여기 우리 집이에요. 아, 날씨가 너무 좋아서 다행이다. 눈부시네. 이렇게 앞에가 트여 있어서 어, 아이들한테도 좋고, 그리고 사계절을 다 즐길 수 있으니까 너무 좋더라고. 이제 우리 집의 파우더룸을 보여줄게요. 따라오세요. 아, 이렇게 계단에다가도 항상 향초를 두고 향기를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거든. 그래서 어디 곳곳에 다 초가 있어. 그리고 C, 토야토야 컴퍼니의 C. 자, 나의 패션의 정리의 포인트는 모든 게 다 내 눈앞에 있어야 된다. 다 보여야지만 내가 찾아서 그때그때 쓸 수 있다는 거. 짜잔! 바로 나의 화장대야. 무슨 화장대가 이러냐고? 다른 사람들은 예쁜 화장대가 있잖아. 나 솔직히 그 예쁜 화장대 너무 공주 같아서 싫더라고. 그래서 편안하게 세수하고 양치질하고 머리 감고 하는 이 장소에 모든 걸 다 세팅해놓고 같이 하는데, 이건 다 가져가면 되나? 가방. 이걸 가지고, 이걸 가지고 이렇게. 자, 그러면 거울까지. 토미, 기다려. 공개해줄게. 안녕. 너였구나.
그래 나야 토킹미러, 어서와.
잠깐만, 너 지금 나한테 반말한 거냐?
놀랐나 봐?
나보다 나이 많으신가 봐요. 나 올해 마흔둘이야.
그래봤자 소용없어. 나는 나이가 없는 뷰티의 신이거든.
달랐네요. 네.
한숨 그만 쉬고 이제 적응해야지. 왕언니의 뷰티 팁을 기다렸다고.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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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언니?
근데 그렇게 됐구나. 알았어. 아, 자, 나 왕언니의 노하우를 너희들에게 공개해 줄게. 그것이 알고 싶다? 대박.
뒤를 돌아봐. 미러걸스의 질문들이 보일 거야. 너에게 궁금한 게 많대. 하나 골라볼래?
나한테 항상 밝은 모습인데 이십 대한테 조언을 할 수 있는 게 뭐냐고 물어보는 친구가 있네. 우리 이십 대들 정말 그 좋고 예쁜 피부를 너무 메이크업을 많이 하는 것 같아. 그게 한 이유가 있더라고. 잠깐만. 다들 너무 조그만한 컴팩트에 붙어있는 요만한 거울로 자기 얼굴이 고만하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 내 얼굴은 요만할 거야 하면서 이걸 하다 보니 뭉치고 약간 땀나면 여기다 난리 나잖아. 그런 것들 잘 두들기지 않아서 나쁘게 된 것 같은데 내 생각에는 이렇게 좀 큰 거울 있잖아. 자, 네 모습 봐봐. 어때?
아, 아, 갑자기 나한테 왜 이래?
너 얼굴 되게 크다. 요렇게 약간 큰 거울을 좀 갖고 다녔으면 좋겠어. 힘을 좀 많이 줘야 될 것 같아. 안 그러면 항상 그 조그마한 거울 안에서 벗어나지 못할 것 같아. 항상 큰 거울 갖고 다니는 거 잊지 말고. 완벽한 몸매를 어떻게 하시나요?
뜸 들이지 말고 어서 알려줘봐.
내가 하나만 팁 알려줄게. 뭔가 이렇게 뭐 병이 돼도 되고 요거를 가랑이 사이에 이렇게 낀다? 그럼 가랑이 사이에 이렇게 끼면은 얘를 잡으려고 요 안쪽 다리살이 딱 긴장이 되거든. 허리 올리고 이렇게 흔들리는 거야. 이런 뭐가 좋냐면 내 배의 긴장과 함께 양쪽 옆구리 여기 있잖아. 이 군살들. 이 아마 삼십 대 이후에 우리 여자분들은 다 알 거야. 젊은 애들은 못 느낀다. 어머, 거기에 무슨 살이 있어요? 그리고 내가 그랬거든. 근데 살이 있더라고. 그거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쉬면서 하는 거야. 그러면 여기 라인도 좋아지지만 배의 앞에 이 도너츠 있지? 이 도너츠의 그 근육까지도 딱 탄력 있게 잡아줄 수가 있고 다리 라인도 이쁘게 잡아줘. 네가 보기에도 다리 괜찮지 않니?
그래, 그건 솔직히 인정.
괜찮지?
날 만나러 오는데 준비물은 잘 챙겨왔겠지?
아, 근데 너무 많아가지고 내가 지금 뭘 가져와야 할지 몰라서 그냥 바구니로 다 싸왔어. 근데 너 화장대가 왜 이렇게 좁니?
좁다고? 이런 모욕 처음이야.
아, 차. 너무 많지?
그게 다 뭐야?
자, 거의 다 끝난 것 같아.
토킹미러의 공식 질문에...
어, 잠깐만, 너 잠깐만 기다려. 초를 켜고 기분 좋게 하자.
아, 내가 향초에 밀리다니. 너의 인생템은 뭐야?
음, 인생템 바로 이거야. 내가 얘를 만난 지 한 삼 년은 됐거든. 화장대에 이게 없으면 불안한 거야. 이거를 바른 날과 안 바른 날의 차이가 좀 있어. 쫀쫀하게 피부 결을 만들어줄 수 있는 비타민 세럼.
잠깐만, 여기 한번 볼래? 내가 이름을 지어왔어.
뷰티 고수 <laughs> 왕언니의 메이크업?
어때? 딱이지?
아, 정말 내가 언제 왕언니가 됐냐. 아, 이십 년 동안 내가 일을 했잖니. 그 모델 생활하고 드라마를 찍으면서 물 맞고 막 주스 맞고 했을 때도 그냥 그 피부톤을 유지할 수 있는 그 비법 공개해줄게.
정말 기대된다. 그 전에 먼저 해야 할 일이 있어.
뭐, 뭐, 뭐 해야 돼?
메이크업을 하려면 지금 그 모습으로는 안 되지?
미치겠다 내가. 아, 음, 그러면 오케이. 그러면 순서대로 할게. 내가 만약에 일을 끝내고 집에 들어왔어. 응? 집에 들어왔어? 그럼 먼저 이 아이템, 코코넛 오일이야. 이 아이를 숟가락으로 이렇게 든다.
숟가락엔 왜 붓는 거야?
피부도 중요하지만 내 몸속도 중요하거든. 내 몸속의 디톡스를 위해서, 독소 배출을 위해서 하고, 그 다음에 이 오일을 살짝 이렇게 먹기도 하고 이렇게 비우는 거야.
멀티 뷰티템이구나. 어, 나 이런 거 너무 좋아.
어? 됐지? 야, 내가 진짜 방송에 나와서 얼굴을 지워보긴 참 처음이네.
민낯으로 돌아왔으니 이제 왕언니의 메이크업을 보여줘.
자, 이 상태에서 그 다음에 쓰는 제품은 바로 이 제품인데, 나는 세안한 후에는 제일 먼저 이 모공 세럼을 먼저 발라.
모공 세럼? 제일 처음 그걸 바르는 이유가 있어?
기본적으로 클렌징을 한다거나 각질 제거한 후에는 여기 모공이 다 확장이 돼 있거든. 그렇기 때문에 모공 세럼을 통해서 약간 좀 케어를 해주는 거지. 그럼 훨씬 더 쫀쫀해지고 조여지는 그런 기분이 들어. 애기 피부처럼 약간 매끄러운 그런 느낌? 자, 그 상태에다가 다시 이걸 쓰는 거지. 보면 이거 한 칸씩 쓰면 되는 거야. 스킨케어 가잖아. 근데 그거는 누군가에게 의해서 관리를 받는다면 이거는 내 스스로 관리를 받을 수 있는.
세럼으로 관리를?
뭐냐면 요 한 칸씩만 바르면 돼. 하루에 한 칸씩. 일주일. 딱 일주일. 요거를 이렇게 이걸 바르잖아? 요, 요 광채 보이니? 여기에 무슨 펄이 들어있는 게 아니야. 이거는 세럼이야. 비타민 세럼. 근데 요 비타민이 피부톤을 아주 윤기 있게 만들어주고 훨씬 더 뭐랄까 이렇게 찰떡처럼, 찰떡 보면 이렇게 쫀쫀하거든. 입에 이렇게 달라붙잖아. 그런 것처럼 내 피부를 아주 쫀득쫀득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베이스 바르기 전에 바로 여기까지 관리하게 되면은 이제 기초는 끝.
와, 정말 얼굴에서 광이 나.
비타민은 굉장히 중요해. 먹는다고 되는 것도 있겠지만 먹으면서 같이 피부에도 하게 되면 굉장히 좋거든. 자, 기초 아주 중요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베이스를 할 텐데, 나는 베이스는 기본적으로 파운데이션 같은 경우는 너무 트렌디한 것보다는 기본에 충실한 아주 베이직한 제품을 좀 쓰는 편이야. 펄 베이스하고 그 다음에 파운데이션 잘 섞어서
음, 역시 왕언니라 그런지 베이스도 디테일한데? 스펀지를 두드리는 노하우도 있어?
이렇게 입까지 거칠해.
어, 그런데 너무 터프하게 두드리는 거 아니야?
굉장히 거칠지? <laughs> 이게 사람이 기본이 잘 돼 있어야, 어? 인성교육도 마찬가지잖아. 기본이 잘 돼 있어야 사랑받는 거라고. 눈은 나만의 방식이 있는데 눈 똑바로 떠. 요 느낌에서 눈을 크게 뜨고.
어, 저, 저, 좀 무서워.
무섭지? 근데 나 혼자만 메이크업 할 때 괜찮아. 이렇게 발라. 어때? 괜찮지?
눈매가 완전 또렷해졌어.
나머지 다 끝났고 입술 무조건 세 개 발라. 나한테 세 개 바르는 거 되게 중요해. 어, 내가 아까 파운데이션으로 입술을 이렇게 막 밀착감 있게 두드렸잖아. 자, 얼굴에 베이스 한 것처럼 입술에도 베이스를 하는 거야. 이렇게 아웃라인을 이렇게 립글로스야. 입술이 갈라지는 걸 막지. 난 뭐든지 두들겨. 볼륨감 있게 표현을 하기 위해서 이 입술 안쪽에만 이렇게. 끝. 뷰티 고수 왕언니 메이크업 완성!
왕언니 메이크업 많은 동생들이 따라할 것 같은데?